바로 디오니소스의 축제와도 같은 것이다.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불사지르는. 자, 삼 악장 야수적인 부분을 한번 들어볼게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삼 악장 끝나고 나서 사 악장이 어, 정말 그 죽음의 미학, 정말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을 읽고 자살하는 사람이 나왔던 모방 자살이 있었던 것처럼 이 음악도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위험할 정도로 어, 슬프도록 아름다운데 이건 정말 어, 죽음에 가까운 아름다움이 어, 사악장이에요. 사악장이 가장 유명합니다. 교향곡 전체에서. 자, 일단 삼 악장을 들어볼게요. 이 악장이 끝나고 삼 악장에서 시작합니다. 곡 전체가 오십 분 굉장히 길죠. 삼 악장 알레그로 molto vivace, 빠르고 강하고 경쾌하게 힘차고 강렬한 거죠. 자, 시작합니다. 요거 주제예요. 빰빰빠밤 빰빰빰. 자, 자, 이제 숨 고르고 이제 서서히 과격해집니다.
보통 이렇게 끝날 때 박수 치는 사람 많아요. 삼 악장 끝나는 것 같죠? 그죠? 사 악장 완전히 개연성 없이 시작합니다. 솔직히 제가 봤을 때 이게 차이콥스키가 자기 삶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환희에 찬 피날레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실질적인 마지막이고 사 악장 그냥 유언이에요, 유언. 딱 죽음이에요, 죽음. 들어보시면은 이 자체가 그냥 죽음이에요, 사 악장은. 지금 정용훈 씨도 굉장히 심각하고 사 악장 다 끝날 때 대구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. 대구 그 수준 높은 사람들이요. 근데 그때 일반인들도 많았죠. 러시아 교향악단이 와서 러시아 지휘자가 차이콥스키 육 번을 했는데 끝에 오늘 한번 들어보세요. 그거 끝나고 기라성 같은 박수를 쳐줬어요. 그러니까 저는 그 눈빛을 아직 기억해요. 그때 막 욱 하면서 막 박수치고 난리가 났는데 그 사람들 표정이 굉장히 무서웠어요. 그 눈빛을 저는 아직 기억하거든요. 마치 우리나라의 윤이상 작곡가가 우리 대한민국의 서울시립교향악단을 이끌고 추모곡을 러시아에 연주하러 갔는데 그 추모곡을 슬프고 비극적인 걸 듣고 나서 러시아 사람들이 막 환호성을 지르고 박수 치는 거랑 똑같아요. 굉장히 매너가, 그러니까 위험한 매너였어요. 그건 그냥 발레리 게르기예프에 의하면은 차이콥스키 육 번 사악장을 마칠 때 박수조차 필요 없다고 그랬어요. 박수를 안 쳐도 돼요. 그게 최고의 예우일 수 있는 곡이거든요. 그 사람의 죽음 앞에서 묵념하면 돼요. 쳐준다면 그냥 조용하게 박수 치는 정도. 그러면 이 사람들은 완전히 감동할 수 있겠죠. 근데 음악을 모르는 그 부분이 그대로 그 클래식 도시인 대구에서도 실수가 나왔던 거죠. 이 끝나고 최소한 십 초, 이십 초 있어줘야 돼요. 지휘자는요. 정명훈 씨 십 초 이상 있거든요. 손 안 내려가요. 근데 여기가 한국이고 정명훈 씨니까 박수를 물론 여기서도 환호성이 나오는데 러시아 사람이 할 때는 우리나라 사람이 뭐 아닉테든 융리상이든 그 추모곡 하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. 추모, 죽음에 대한 곡이에요. 마지막 교향곡이고 한번 들어보세요. 이 곡을 듣고 그렇게 아까 일 악장의 피날레처럼 그렇게 막 환호를 지르면 안 되는 곡이거든요. 바로 죽음입니다. 이건 유언장이에요. 유언장. 들어보세요. 어제 수강생들이 이 곡 다 듣고 한 오 분, 십 분 앉아 있었다니까요. 한번 들어보세요. 이 곡은 이게 보면 하이라이트죠.
어, 바순. 너무 아름답죠?
끄듬을 잘 들으세요. 끄듬. 세상과 이별이죠.
뭐 한국 사람이 했으니까 이 정도면 괜찮은데 막 크게 그죠? 그런 건 아니잖아요. 이 사람 아까 그게 뭘까요? 한 방울 떨어졌잖아요.
음.
땀이죠, 땀.
땀이에요.
저도 눈물인 줄 알고 조금 더 감동이 있었으면 하는데 땀인 것 같아요. 네. 근데 이상하게 눈에서 떨어지는데 눈물도 한 삼, 사십 퍼센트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한 이거 다섯 번 봤거든요. 약간 땀이라는 느낌이 좀 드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 사람도 한 십 초 이상 있고 그 솔직히 러시아 사람들이 와서 이거 할 때는 굉장히 엄숙한데 아까 남자 연주자 한 명이 살짝 웃는 거 보셨죠? 그게 실수한 거예요. 그거 웃을 때는 눈빛 교환할 때는 다른 선정 중인 파트나 밝고 경쾌한 거 할 때 웃어줘야지. 지금 이, 이 지휘자는 제대로 한 거죠. 곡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에요. 정명훈 씨가 뭐, 뭐 어떤 매스컴에서 욕을 하든 말든 간에 음악적으로는 대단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, 이 사람이 영혼이 있죠.
이 사람도 피아니스트에서 직업 바꿨잖아요. 지휘자로. 베토벤 때문에, 그죠? 영혼이 있는 사람인데 사실의 어떤 여부는 우리는 잘 몰라요. 그래서 이걸 듣고 지금 선생님도 느낌 오잖아요. 마지막 끝음이요. 저렇게 소멸, 해체되는 음이 잘 없어요. 웬만하면 그냥 환희에 차게 끝나거든요. 이 그냥 더 이상 이 곡 다음에 없는 느낌이에요. 자, 실제로 이거 초연하고 이, 삼 개월 후에 죽었어요. 이 마지막 작품이 유작이에요. 말년의 양식, 죽음이 들어가 있죠. 이게 유언장이라니까요. 사악장은. 밝고 경쾌한 게 한 개도 없어요. 아름답고 어둡고 비극적이고 강렬한 건 있어도 밝고 경쾌한 건 지금 이 사악장에 한 개도 없단 말이죠. 그래서 이, 이걸 들으면서 안나 카레니나의 마지막 장을 넘겨보세요. 하, 대박이죠.
다시 보면.
네. 이 둘 다 연결된다니까요. 동시대의 최고의 예술가 두 명이잖아요. 톨스토이, 차이코프스키. 나름대로 정명훈 씨는 이거 하고 힘들어요, 지금. 이런 곡 하고 힘들거든요. 그 장국영이 이런 사람 자살하는 거 있잖아요. 패왕별희나 그런 동성애 실제로 자기 투영하거든요. 그래서 위험한 거예요. 예술가들한테는. 오스카 와일드가 이제 도리언 그레이의 초상 서문을 읽어보시면은 나중에 한번 네이버에 찾아 읽어보세요. 도리언 그레이의 초상 서문 읽어보시면은 이 예술의 궁극에까지 갔기 때문에 프레드 머큐리도 마찬가지예요. 제가 봤을 때 그 사람이 뮌헨의 게이바 이런 데서 그 극한까지 그 자기가 무대 위에 그 수만 명 앞에서 있다가 내려오면은 허탈하거든요. 그게 끝까지 그, 그 어떤 쾌락의 끝을 본 사람이죠. 그래서 내 생각에는 에이즈 감안하고 그, 그 짓 했을 거예요. 남자, 여자 자기 침대에 뭐 한 대여섯 명 같이 잤거든요. 그 사람은. 자서전 읽어보면은. 그 시대 에이즈를 다 알았단 말이에요. 뉴욕하고 뮌헨에서. 그 감안하고 그 사람은 끝까지 간 거죠. 예술도 그렇고 생활도 그렇고. 아, 와, 어제도 들었는데 오늘 들어도 참 이 곡이 그죠? 어, 되게 아름답죠. 아까 그 그로테스크한 죽음의 어떤 현악기의 선율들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. 정말 묘사를 잘한 거예요. 그런 선율들은 러시아가 아니면 또 나올 수 없는 현악기의 선율들이죠. 오늘 제가 밴드에 한번 올려볼게요. 그 선생님들도 한번 육 번 사악장 한번 들어보시고. 음. 햄버거 소화 다 됐습니까? <laughs> 이 감동하면 소화가 빨리 되거든요. 뭐 풀립체 가서 식사 더 하셔도 되고. <laughs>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 마칠게요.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이거 어제 들었는데도 오늘 좋네요, 이게. <clears throat>
눈도 즐겁고 귀도 즐겁고 입까지 즐겁게 해주셔서.
네, 와, 선생님 묘사가 대단하시다. 제가 그 멘트를 했거든요, 예전에. 아, 대단하시네요.